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오늘 날짜 2022년 6월 16일 오전 11시 30분 현재 비트코인 가격 달러 기준 22.4K 부근입니다. 네, 오늘 새벽에 비트가 좀 괜찮은 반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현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게 지금 나온 반등이 진짜 반등일까? 지금 22K 초반이 진짜 바닥일까가 가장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 관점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그냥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여기가 찐바닥이라는 것은 아무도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추세가 어느 정도 전환됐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지금이 이 찐바닥일까에 대해서 제 관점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첫 번째로는 차트적 관점, 두 번째로는 거시경제적인 관점으로 지금 20K 초반부터 나온 이 반등이 진짜 반등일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차트를 15분으로 보시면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20K 초반에서 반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물론 FOMC 회의록 발표 시간인 즉 새벽 3시까지는 변동성이 있었어요. 지금 여기서부터 나온 이 반등 채널에 대한 이런 식으로 하락 채널을 그어 보시면은 시간을 정확히 보시면 여기서 반등이 나왔어요. 어제 6시 반에 반등이 나왔는데 새벽 3시까지 재차 이 채널 상단을 맞고 하락해주는 그림이 나와 주었지만 여기서 이 채널 하단에서 재차 반등이 나왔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제가 어제 업로드했던 제 영상을 잠깐 보시면은 까지 제 눈에 여기서 처음에 나왔던 이 반등의 크기가 ABC였다. 하나 둘 셋 움직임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네, 하락 후에 ABC 움직임은 조정 파동일 확률이 높죠. 아직까지는 여기를 좀 조정 파동으로 보고 있다. 반등이 나오더라도 저는 이 저점은 다시 깨질 거라고 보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직은 여기가 찐바닥이 아니라는 것을 이 흐름을 보고 좀 유추해 볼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그러면 백구야 여기 저점 깨는 한 파동 하락 더 나오면은 이때는 정말 찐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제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조금 높은 확률로 저희가 원하는 반등은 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만약 네, 영상을 보셨다시피 어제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닥을 찍고 이 구간에서 좀 횡보 중이었던 구간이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 저점은 깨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의 움직임이 이 저점 찐바닥 같지가 않다. 여기 저점을 깰 것 같은 움직임이 보인다라고 분석을 해드렸고 그 후에 여기를 깨는 하락이 나온 후에 나오는 반등은 좀 꽤나 큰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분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 제가 어젯밤 11시쯤에 제 관점을 올려드렸어요. 이 내용을 보시면은 이렇게 쭉 글을 써왔는데 어제 11시쯤에 올렸거든요. 15분 봉으로 이렇게 하락 채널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브리핑을 드렸는데 이 하락 채널을 한번 하방 이탈을 해줬다가 다시 재차 반등을 줬어요. 제가 이 패턴을 보고 너무나도 유사한 패턴이 과거에 기억이 났기 때문에 이 과거에 나왔던 유사 패턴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으로 보신 차트 사진은 2021년 부처빔 이후에 전고점을 뚫는 상승이 나오기 전 저점의 모습입니다. 이때 사진도 보시다시피 4시간 봉으로 하락 채널을 그려주었다가 이 채널을 한번 하방 이탈을 해주고 그때 이후에 큰 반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프랙탈 관점으로 봤을 때 채널을 한번 하방 이탈하고 상승하는 모습이 과거 차트와 현재 차트가 너무 유사하다는 것을 느끼면서 어제 관점을 올려드렸고요. 그 후에 지금 차트의 움직임이 또 많이 흘러갔어요. 많이 흘러갔고 그렇게 봤을 때 다시 비교를 해보자면은 지금 왼쪽 차트가 과거 차트고 오른쪽 차트가 현재 차트 15분 봉입니다. 보시면은 똑같이 채널을 한번 하방 이탈을 해주고 반등이 나와주었지만 왼쪽에 과거 차트를 보시면은 채널 상단을 한 번에 뚫어주면 상승이 나와주었어요. 반대로 지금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은 채널 상단까지 한번 반등이 나왔다가 채널 상단에서 한번 저항을 맞고 채널 하단까지 조정을 주는 모습, 거기서 다시 반등을 주면서 채널 상단을 뚫어주었다. 완전 똑같진 않지만 매우 좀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비트코인 차트를 크게 볼게요. 이번엔 파동 관점으로 분석을 해보자면은 만약 이 고점부터 떨어진 하락 파동이 ABC 조정 파동이라고 한다면은 제가 최근 영상에 설명드렸지만 ABC 조정 파동은 5, 3, 5 파동이 일반적입니다. ABC 조정 안에 소파동, 5개 파동 A, 3개 파동 B, 5개 파동 C, 5, 3, 5가 완성되는 건데 이런 관점으로 봤을 때 크게 보면은 카운팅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보고 있어요. 3파, 4파, 5파 끝났고 여기서 다시 ABC가 완성이 된다. 그럼 여기를 세부적으로 카운팅을 해보자면은 1, 2, 3, 4, 5 A 1, 2, 3 B 1, 2, 3, 4, 5 C ABC가 크게 완성되고 이런 조정 파동이 끝나는 관점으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정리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의 저점과 작년의 저점의 프랙탈 관점으로 봤을 때 매우 유사한 모습을 띠고 있다. 그리고 파동 관점으로 봤을 때 카운팅을 해보면 ABC, 535 ABC가 끝난 관점도 보이기 때문에 저는 아직 뭐 찐반등이라는 거 확정 지을 수는 없지만 이런 차트적 관점으로 봤을 때 충분히 추세가 전환되는 거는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이렇게 차트적 관점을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는 거시경제적인 측면에서 조심스럽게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제 같은 경우 금리가 50bp가 아닌 75bp 인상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부터는 공격적인 금리 인상이 오히려 증시와 코인 시장에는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다음으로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보시는 자료는 어제 JP 모건의 금리 인상 속도에 따른 증시 반응 시나리오예요. 밑에 해석본을 보시면은 50bp 인상은 시장에 오히려 인플레 우려가 가중되어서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셨고요. 75bp 인상은 증시와 채권은 모두 안도랠리의 가능성이 보인다. 반대로 100bp 인상은 일단 오늘 하루 죽고 다시 개같이 부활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주식이나 코인이나 이 가격 변동은 대중들의 심리에 가장 큰 영향을 받습니다. 이를 토대로 제 의견을 잠깐 말씀드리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지금까지 연준에서 시행했던 이런 움직임은 너무나 느리고 점진적이었다. 오히려 이런 움직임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군중들의 우려를 가중시켜서 시장에 좀 부정적으로 적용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같이 현재 연준에서 진행하고 있는 좀 급진적인 움직임이 나왔죠. 이런 움직임이 반대로 대중들의 매수 심리를 돋굴 수 있다라고 봐요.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왕 매도 빨리 맞는 게 낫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어제 연준이 시행했던 이런 급진적인 정책들이 오히려 대중들의 매수 심리를 자극하게 되고 앞으로 방향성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작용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기사를 하나 더 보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기사는 미국 대통령 바이든이 중동 나라 유국과의 등산 합의에 대한 기사인데, 이 인플레이션의 가장 큰 문제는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사태로 인하여 국제 유가를 잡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다음 달 13일에서 16일 사우디에 방문을 하여 원유 등산을 요청과 함께 고유가로 인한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는 의도가 좀 보이고 있는 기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를 통해서 현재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미국 또한 인플레이션 완화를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걸 좀 느낄 수 있는 내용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이렇게 오늘 차트적인 관점과 거시경제적인 관점을 포커스를 두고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렸죠. 지금 뭐 여러 의견이 많아요. 뭐 아직 저점이 아니다. 18K 정도 가야 된다. 아니다. 뭐 14K, 15K까지는 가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많은데, 여러분 비트코인 상위 12지갑을 보시면은 지금 상위 고래들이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어요. 조금씩이 아니라 꽤나 큰 금액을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점을 봤을 때 물론 그들이 매수를 했다고 해서 지금이 저점이라는 것은 확신할 수 없지만 지금 구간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들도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관점을 봤을 때 바닥이 어느 정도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게 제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